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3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2장 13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56면입니다. 마가복음 2장 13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2월의 첫날이자 이 복된 주일 새벽 기도의 말씀의 제목은 죄인에게 베푸시는 파격적인 은혜, 죄인에게 베푸시는 파격적인 은혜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살펴보는 것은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죄인에게 베풀어 주신 파격적인 은혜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파격적이라는 것이 어떤 뜻입니까? 그동안의 전통이라든지 그동안의 격식을 깨뜨리고 무너뜨리고 정말 새롭게 이렇게 베푸시는 것인데, 오늘 2장 14절 말씀 다시 보시겠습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때 당시에 모든 사람들의 증오의 대상이었던, 경멸의 대상이었던 이렇게 세리를 제자 삼아 주신 것은 엄청나게 파격적이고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요, 충격적인 은혜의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처음 그 네 제자를 부르셨을 때처럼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 세리 레위를 불러주셨던 거예요. 주님의 주권적인 콜링으로 그렇게 불러주셨습니다. 그런데 만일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 레위를, 이 세리 레위를 부르시는 것을 제자들과 상의하셨다면 제자들은 반대했을 것입니다. 제자들에게조차 이 세리라는 존재는 증오의 대상이었고 경멸의 대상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제자들은 어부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어부들도 이 로마 식민 당국에 그렇게 합해서 그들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그들이 좋아하는 짓을 하는 이 세리에게 착취당하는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도 반대했을 것이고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역사를 통해서 알고 있죠. 우리가 일제 시대 때 그때 순사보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조선인들을 그렇게 세웠어요. 그래서 같은 조선인이 같은 조선인들을 감시하고 총독부가 얼마나 착취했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역사를 통해서 우리도 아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런 경멸의 대상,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집 앞도 지나가지 않는 그러한 대상이었습니다. 근데 이 레위라는 이름을 갖지 않았습니까? 근데 알패오의 아들 레위. 근데 레위 자손이었다라는 그 기록이 성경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름이 레위였던 거죠. 그러니까 레위 지파도 반발했을 것이에요. 제자들에게도 증오의 대상이요. 그러니까 이 레위의 부모는 레위 지파처럼, 그러니까 레위 지파가 어떤 교육적이고 그리고 거룩의 상징이지 않았습니까? 그러한 인생을 살라고, 그러한 삶을 살라고 그렇게 이름을 지었을 텐데, 레위 지파들도 우리의 이름을 더럽히지 말라, 우리 지파 이름을 더럽히지 말라고, 이름을 바꾸라고 그렇게 했을 것이에요. 근데 그런 레위를, 그런 죄인을 우리 주님께서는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이렇게 레위를 불러주신 주님, 근데 우리도 이렇게 불러주셨죠. 그 은혜와 감격 가운데 사로잡히는 그 복된 날, 오늘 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이 새벽 기도의 시간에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요, 레위와 많은 세리와 죄인들과 예수님께서 나누신 이 식사 교제는 구원의 공식적인 선포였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공식적인 선포의 날이었어요. 마가복음 2장 15절부터 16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아멘. 일반 백성조차도요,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 당연하죠. 죄인들하고 절대 식사 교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세리를 비롯해서 죄인들의 그 집 앞도 지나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증오의 대상, 그러한 경멸의 대상. 왜냐하면 이들과 식사 교제를 한다는 것은 나는, 그 유대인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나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식사 교제를 나누는 것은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공식화하는 거거든요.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같이 밥 먹는 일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이 레위의 집에 들어가셨을 때 레위 혼자 있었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서 오늘 15절 그리고 16절 말씀에서 많은 세리들이 그 집에 들어왔고 많은 죄인들도 예수님과 함께 잡수시더라. 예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파격적인 우리 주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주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위는 얼마나 그 사랑과 은혜에 사로잡혀서 정말 우리가 이때 당시에 레위를 떠올려 본다면 많은 사람과 함께 정말 회개의 눈물을 흘리고 정말 그런 뜨거운 순간이 아니었겠습니까? 은혜가 넘치는 그런 순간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런 은혜와 감격에 사로잡혀 식사 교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그 레위와 그리고 죄인들 식사 교제를 통해서 이 구원의 만찬에 초대하셨고 그리고 그들에게도 구원을 베푸시는 것을 공식적으로 선포한 그런 선포의 날입니다. 그래서 우린 주님의 뜻을 알 수 있죠. 세 번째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주님께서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이시다, 주님이시다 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즉각적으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문제를 제기했죠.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어떻게 죄인들과 식사하실 수가 있냐고. 말도 안 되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당연한 그런 논리로 상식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2장 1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자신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말씀합니다. 15절 말씀에서 그러한 사람들, 죄인들이 많이 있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답변하시는 것은 그와 함께 식사했던 사람들은 영적인 병자다. 그리고 나는 영적인 의사로서 그들을 치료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자신을 찾아온 그 죄인들을 자녀 삼아주시고 그리고 이 식사 교제를 통해서 구원을 선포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들만이 영적인 병자입니까? 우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영적인 병자입니다. 우리가 왜 매일 주님 앞에 가까이 나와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왜 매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렇게 날마다 스캔해야 되겠습니까? 왜 이 영적인 MRI를 날마다 찍어야 되겠습니까? 왜 날마다 검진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영적인 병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디서 치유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디서 고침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하여서 우리가 1년에 한 번 건강검진하거나 2년에 한 번 건강검진하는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날마다 점검받기 위하여서 주님의 말씀 가운데 그리고 주님 가운데 날마다 가까이 나아가시고 서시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주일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레위의 집, 세리의 집, 정말 죄인들과 식사 교제하시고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난리가 났죠. 비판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아까 전에 계속 우리가 은혜 나눴던 것처럼 죄인들하고 교제를 나누지 않는데, 식사하지 않는데 식사를 했죠. 그리고 두 번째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13절부터 22절에서 금식 논쟁. 예수님의 제자들 왜 금식하지 않냐고 그렇게 비난하고 비판하는 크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베푸시는 구원 만찬은 그들이 생각했던 그 개념과 다른 만찬이죠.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신 주님, 죄인의 그 구원 베풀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 그리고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그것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천국에서의 만찬이 이러한 것이다.
정말 그 기적을 통해서 새로운 그런 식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일반 유대인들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주님 구원 백성, 그리고 주님의 온전한 구원 만찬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정말 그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담는 것처럼 새 삶을 통해서 주님의 새로운 방식, 그리고 그 구원을 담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 다 같이 22절 말씀 읽겠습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아멘. 먼저 생베 조각이 말씀에서 21절에 나왔었죠. 그 새 조각, 그것을 헌 조각에 붙이면 당연히 옷이 더 낡아지는 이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새 포도주를 낡은 그 부대에 담으면 발효되다가 다 찢어지고 터지게 됩니다. 새 부대에 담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주일 두 번째로 기도할 기도의 제목은, 주님, 우리가 이 새 포도를 새 부대에 담는 것처럼 우리가 이러한 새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파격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가정에서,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영혼들에게 파격적인 은혜를 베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새로운 방식으로 주님께서 나에게 이러한 새 삶을 요청하시고 요구하시는데 우리의 삶이 달라지게 하시고 우리의 섬김이 달라지게 하시고 우리의 봉사가 달라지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게 하시고 완전히 새로운 방식, 새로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여 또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 사랑하는 가정에게 새로운 은혜를 끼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인에게 베푸시는 파격적인 은혜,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을 깨닫고 날마다 주님 앞에 나의 공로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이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